갑을은 동방목입니다. 동방의 나무지요. 이 동방목에서 나무가 생겨납니다. 때가 언제냐 하면 따뜻한 봄철입니다. 봄이 되면 나무가 생깁니다. 이것이 한 바퀴를 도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무가 생겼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름 더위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게 됩니다. 이것이 병정화이고 남방화기입니다. 여름에 더운 기운 속에서 나무가 크게 자랍니다. 그 다음에는 중앙토기로 들어갑니다. 토로 들어가서 가지를 쭉쭉 뻗게 됩니다. 중앙토에서 사방으로 가지를 뻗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토생금이 되어서 서방금기로 갑니다. 가을에 서늘한 기운 속에서 단단하게 열매를 맺습니다. 쇠라는 것은 단단한 것이죠. 그래서 열매가 단단하게 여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금생수가 되어 북방수기로 갑니다. 물이 생기면서 맛이 납니다. 과일에 물맛이 나고 물이 충분히 들면 신맛이 나기도 하고 완전히 익게 되는 것입니다. 물이 들어가야 비로소 성숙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뿌리 학문입니다. 동방목에서 시작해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나무가 생겨도 여름에 화기가 아니면 제대로 크지를 못합니다. 중앙의 흙, 즉 중앙토에서 가지를 뻗고 서방금에서 가을 서늘한 기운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북방수에서 물이 들어가 완전히 성숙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동방목의 이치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수리로 말하면 바로 삼팔목이라 하는 것입니다.